가톨릭 교회법 열여덟 번째 제사백사십이 조 일 항 관구장은 관하 교구장 주교들 다수의 동의 아래 다음과 같은 소임이 있다. 일. 관구 공의회를 소집하는 일. 이. 관구의 지역 내에서 관구 공의회를 개최할 장소를 선정하는 일. 삼. 안건 처리 순서와 처리할 문제들을 정하고 관구 공의회의 개회와 회기를 공고하며 이를 옮기거나 연장하거나 산회하는 일. 이 항 관구 공의회를 주재하는 것은 관구장 또는 그가 합법적으로 장애되면 다른 동료 관하 교구장 주교들에 의하여 선출된 관하 교구장 주교의 소임이다. 제사백사십삼 조 일 항 개별 지역 공의회에 소집되어야 하고 그 회의에서 의결, 투표권을 가지는 이들은 다음과 같다. 일. 교구장 주교들. 이. 부교구장 주교들과 보좌 주교들. 삼. 사도좌나 주교회의에 의하여 맡겨진 특별 임무를 그 지역 내에서 수행하는 그 밖의 명의 주교들. 이 항 그 지역 내에 거주하고 있는 그 밖의 명의 주교들과 명예 퇴임 교구장 주교들도 개별 지역 공의회에 소집될 수 있다. 이들도 의결 투표권을 가진다. 삼 항 개별 지역 공의회에 소집되어야 하지만 건의 투표권만 가지는 자는 다음과 같다. 일. 지역 내의 모든 개별 교회들의 총대리들과 교구장 대리들. 이. 지역 내에 본원이 있는 수도회들과 사도생활단들의 모든 상급 장상들에 의하여 주교회의나 관구의 주교들이 남녀별로 정한 인원수대로 각각 선출된 수도회와 사도생활단의 상급 장상들. 삼. 지역 내에 본부가 있는 교회의 대학교들과 가톨릭 대학교의 총학장들 및 신학부들과 교회 법학부들의 학부장들. 사. 지역 내에 있는 신학교들의 학장들에 의하여 제이 호에서처럼 정해진 인원수대로 선출된 대신학교 학장들. 사 항 개별 지역 공의회의 탁독들과 그 밖의 그리스도교 신자들도 건의 투표권만 가지고 소집될 수 있으나 이들의 수는 제일 항 내지 제삼 항에 언급된 이들의 반수를 초과하지 못한다.
오항 관구 공의회에는 또한 각 개별 교회의 주교자 의전 사제단 및 사제평의회와 사목평의회도 초청되어야 하는데 각 회는 회원들 중에서 두 명씩을 합의체적으로 지명하여 파견하며 이들은 건의 투표권만 가진다. 육 항 주교회의가 전체 공의회를 위하여 또는 관구장이 관하 교구장 주교들과 함께 관구 공의회를 위하여 유용하다고 판단하면 개별 지역 공의회에 그 밖의 사람들도 손님으로 초대될 수 있다. 제사백사십사 조 일 항 개별 지역 공의회에 소집되는 모든 이는 거기에 참석하여야 한다. 다만 정당한 장애로 방해되면 그러하지 아니하되 이것을 공의회의 의장에게 알려야 한다. 이 항 개별 지역 공의회에 소집되고 의결 투표권을 가지는 자는 정당한 장애로 방해되면 대리인을 파견할 수 있다. 이 대리인은 건의 투표권만 가진다. 제사백사십오 조 개별 지역 공의회는 해당 지역을 위하여 하느님의 백성의 사목적 필요가 배려되도록 힘써야 하며 또한 통치권, 특히 입법권을 가지는 이만큼 교회의 보편법을 항상 존중하면서 신앙을 증대하고 공동사목 활동을 조정하며 풍속을 계도하고 교회 공동규율을 보존하거나 도입하거나 수입하기, 수호하기 위하여 적당하다고 여겨지는 것들을 결정할 수 있다. 제사백사십육 조 개별지역 공의회가 산회되면 의장이 공의회의 모든 회의록을 사도좌에 보내도록 보살펴야 한다. 공의회에서 제정된 교령들은 사도좌로부터 인준된 후가 아니면 공포되지 말아야 한다. 교령들의 공포 양식과 공포된 교령들이 구속하기 시작하는 때를 정하는 것은 그 공의회의 소임이다. 제사 절 주교회의 제사백사십칠 조 상설기관인 주교회의는 교회가 사람들에게 제공하는 선익을 더욱 증대시키기 위하여 한 국가나 특정 지역의 주교들이 해당 지역의 그리스도교 신자들을 위한 어떤 사목 임무를 특히 시대와 장소의 상황에 적절히 적응시킨 사도직의 형태와 방법으로 법규범에 따라 공동으로 수행하는 회합이다.
제사백사십팔 조 일 항 주교회의는 원칙적으로 제사백오십 조의 규범에 따라 동일한 국가의 모든 개별 교회들의 교구장들을 포함한다. 이 항 그러나 관련되는 교구장 주교들의 의견을 들은 사도좌의 판단에 따라 인적 또는 물적 사정으로 필요하다면 더 적거나 더 큰 범위의 지역을 위하여, 즉 특정 지역에 설정된 소수의 개별 교회들의 주교들만 포함하거나 또는 여러 국가들에 존재하는 개별 교회들의 교구장들을 포함하는 주교회의가 설립될 수 있다. 이러한 각 주교회의를 위한 특별 규범을 정하는 것은 사도좌의 소임이다. 제사백사십구 조 일 항 관련되는 주교들의 의견을 듣고 주교회의들을 설립하거나 폐쇄하거나 변경하는 것은 오로지 교회의 최고 권위의 소임이다. 이 항 합법적으로 설립된 주교회의는 법 자체로 법인격을 갖는다. 제사백오십 조 일 항 주교회의의 법 자체로 속하는 이들은 지역 내의 모든 교구장 주교들과 법률상 그들과 동등시되는 이들, 또 부교구장 주교들과 보좌주교들 및 사도좌나 주교회의에 의하여 맡겨진 특별 임무를 그 지역 내에서 수행하는 그 밖의 명의 주교들이다. 다른 예법의 직권자들도 초청될 수 있으나 건의 투표권만 가진다. 다만 주교회의의 정관이 달리 정하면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 항 그 밖의 명의 주교들과 교황 사절은 법률상 주교회의의 회원들이 아니, 아니다. 제사백오십일 조 어느 주교회의의 정관 어느 주교회의에서든지 정관을 작성하여 그 사도좌의 인준을 받아야 한다. 정관에는 다른 것 외에도 주교회의의 총회 개최가 규정되고 주교들의 상임평의회와 주교회의의 사무처 및 주교회의의 판단에 따라 목적 달성에 더욱 효과적으로 기여하는 기타의 직무들과 위원회들도 마련되어야 한다.